안녕하세요. 미래교육의 중심, 새로운 경기교육, 경기도 교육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도내 다문화 가정의 학교 생활 적응을 돕기 위해 다방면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걱정과 기대를 동시에 안고 있는 다문화 가정 학생들을 위해 고등학교 입학 및 학교 생활 안내편을 준비했습니다. 한국 고등학교의 유형부터 입학 절차, 입학에 필요한 서류, 전반적인 학교 생활에 대한 안내와 학교 생활 규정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의 학교 교육 체제에 대해 알아볼까요? 한국의 교육 체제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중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의무교육, 고등학교는 무상교육 과정으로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9년 이상의 국가교육 과정을 마치거나 중학교에 해당하는 교육 과정을 수료해야 합니다. 한국의 학생들은 개인의 특성과 진로를 반영해서 일반 고등학교부터 특성화 고등학교, 특수목적 고등학교, 자율고등학교 총 4가지 유형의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 있는데요. 학교 유형에 따라 입학 전형과 선발 기준 등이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고등학교에 무조건 진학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가장 많은 학생들이 진학하는 고등학교는 일반 고등학교로 경기도 내 평준화 지역의 일반 고등학교에서는 내신 성적으로 학생들을 선발한 뒤 추첨을 통해 학교를 배정합니다. 경기도 내 비평준화 지역의 일반 고등학교에서는 내신 성적 등을 기준으로 학교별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많은 학생들이 진학하는 특성화 고등학교는 졸업 후 취업을 목표로 하는 직업교육을 실시하는 학교인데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는 내신과 면접 등을 통해 학교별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고등학교 입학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한국에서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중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현재 다니고 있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입학 원서를 제출하고 절차에 따라 고등학교를 배정받아 입학하면 됩니다. 하지만 중도 입국하는 외국 국적의 학생이라면 입학을 희망하는 고등학교에 입학 신청을 한 뒤 입학 허가를 받아야만 입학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외국 국적의 학생이 한국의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어떤 서류들이 필요할까요? 첫째, 입학 원서. 둘째, 출입국 사실 증명 또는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 셋째, 졸업 증명서. 넷째, 성적 증명서. 다섯째, 예방접종 증명서.
이 외에도 교육 목적의 정보 확인을 위해 여권 사본이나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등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만약 서류가 없다면 학교에 갈 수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체류 자격에 관계없이 누구나 학교에 다닐 수 있으며 모두에게 평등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입학 서류 준비에 어려움이 있을 경우 교육지원청이나 가까운 고등학교 입학 상담을 신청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고등학교 생활에 대해 알아볼까요? 한국의 고등학교는 3월에 1학기가 시작되고 8월 말에 2학기가 시작됩니다. 학기와 학기 사이인 여름과 겨울에는 방학이 있으며 수업은 주 5일 동안 진행되고 토요일과 일요일은 휴일입니다. 일반적으로 등교 시간은 아침 9시까지이며 9시부터 10분 동안 출석을 확인하고 안내사항을 전달하는 학급 조회 시간이 진행되는데요. 9시 10분부터는 1교시 수업이 시작되고 수업은 50분씩 진행됩니다. 요일에 따라 수업은 6교시에서 7교시까지 진행되며 모든 수업이 끝나고 나면 학생들은 교실을 정리한 뒤 담임 선생님과의 종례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고등학교에는 담임 선생님과 교과 담임 선생님이 있는데요. 교과 담임 선생님은 전문 과목 수업을 담당하는 선생님으로 해당 과목 수업 시간에 만날 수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한 반의 학생들을 전적으로 책임지고 이끄는 선생님으로 학급 학생들의 생활과 진로에 관련해서 많은 도움을 주시는 분입니다. 만약 학교 생활 중 어려움이 있을 경우 가장 먼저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등학교 수업은 각 반 교실에서 진행되며 해당 시간표에 교과 담임 선생님께서 각 반으로 찾아와 수업을 진행합니다. 예외적으로 과학은 과학실, 음악은 음악실, 체육은 체육관처럼 몇몇 과목은 쉬는 시간 동안 지정된 장소로 이동해서 수업을 들어야 하는데요. 수업 장소는 교과 담임 선생님께서 미리 알려주시기 때문에 미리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국의 고등학교에는 교과 수업 이외에도 현장 체험학습, 체육대회, 축제, 교내 동아리 활동과 같은 창의적 체험활동이 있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인데요. 동아리 활동과 진로 활동은 학생들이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꿈을 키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며 특히나 관심사가 같은 학생들이 모이는 동아리 활동은 학창시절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는 동아리가 있다면 꼭 가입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학생들이 하루 중 가장 기다리는 점심시간인데요. 3교시 혹은 4교시 이후에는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한국의 고등학교는 점심을 무상으로 제공하며 급식실이나 교실에서 친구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면 됩니다. 만약 건강이나 종교 등을 이유로 먹지 못하는 음식이 있다면 학교 홈페이지와 가정통신문을 통해 메뉴를 미리 확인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서 점심을 따로 준비해오는 게 좋겠죠? 이어서 학교 생활 규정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볼까요? 한국의 고등학생은 학교마다 지정된 교복과 체육복을 입고 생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학 전에 교복과 체육복을 미리 준비해야 하는데요. 교복의 경우 1학년 신입생에게 1인당 30만 원 이내의 교복 구입비가 지원되기 때문에 학교에 교복 구입비를 신청하면 됩니다. 하지만 체육복과 생활복은 무상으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학교에서 안내해주는 지정된 판매점에서 따로 구입해야 합니다. 한국의 고등학교에는 학생생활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학생생활 규정이란 학생들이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함께 생활하기 위해 마땅히 지켜야 할 규정을 말하는데요. 만약 흡연이나 학교폭력 등으로 규정을 어긴다면 그에 맞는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학교 구성원 모두가 자유롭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규정을 지키는 게 민주시민의 바람직한 태도겠죠? 학교에서 안내사항이 있을 경우 가정통신문 발송과 함께 문자메시지나 학교 알림이 앱을 통해 가정에 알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입학한 학교에서 사용하는 알림 앱을 학생의 스마트폰과 부모님의 스마트폰에 미리 설치해두는 게 좋습니다. 또한 가정에서 학교로 전달할 사항이 생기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학교에 바로 연락할 수 있도록 학교 전화번호와 담임 선생님 전화번호를 미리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도 꼭 알려드리세요. 학교를 다니다 보면 질병과 같은 이유로 학교에 지각하거나 결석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무단 결석을 하는 경우 학생 생활 규정에 따라 징계를 받거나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남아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담임 선생님에게 미리 연락을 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지각 혹은 결석 사유가 포함된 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서툰 한국어 때문에 학교 생활이 걱정된다면 학교나 교육지원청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볼 수 있습니다. 같은 언어권의 친구들하고만 생활하는 것은 한국어를 배우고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것을 더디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한국인 친구들과 한국어로 생활하다 보면 언젠가 눈에 띄게 늘어난 한국어 실력에 깜짝 놀라는 날이 찾아올 겁니다.
지금까지 고등학교 입학과 학교 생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고등학교는 어른이 되기 전 마지막으로 경험하는 작은 사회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사회에서의 경험이 훗날 더 큰 세계를 살아갈 때 든든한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경기도 교육청이 함께하겠습니다.